나는 버스에서 졸다가 가위에 눌렸는데 막 눈앞에 아른아른 하는 거야. 무서워서 눈, 눈 꼭 감고 있으니까 막 귀신이 뭐라 욕하다가 내가 깼어. 그리고 집에 가서 내 침대에 누워 자는데 똑같은 놈이 다시 나타나서 간 줄 알았지 이러는 거야. 이런. 그리고 한 번은 그 침대에서 자주 가위를 눌려서 이번에 안대를 끼고 자면 눈 떠도 안 보이겠지 싶어서 끼고 잤단 말이야. 근데 꿈에서 내 방이 똑같이 나오는 거야. 어? 그리고 귀신이 창밖에서 얼쩡거리면서 그거 쓰면 안 보일 줄 알았냐고 웃고 가더라고. 그랬다. 귀신 꿈을 꾸면 아무리 눈을 가려도 귀신에게 가위 눌린다. 애들아, 무섭다. 들어가자.